11번 문제 가볼 텐데 3번에 별표 쳐봐. catalog. 자, 이 뜻이 뭐야? 카탈로그? 모르겠지? 뜻이 아세요? 모르겠죠? 만약에 수능 시험장 딱 들어갔어. 갔는데 카탈로그와 같이 내가 모르는 단어가 딱 등장해. 심장 내려앉아? 아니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해? 내려앉아요. 와, 씨바. 그때 장진우 얘기 좀 들을걸. <laughs> 단어 외우라고 할 때 좀 외울걸. 왜 안 외워가지고 시험장에서 이런 단어를 모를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요 단어 아는지 한번 체크해봐, 얘들아. 2023학년도 9월 모의평가 어휘 문제 정답 선지였습니다. seize. 뜻이 뭐야? 뜻이 뭐예요? 뜻이 뭐예요? 붙잡다란 뜻이에요. 이거 구평에 나와. 수능에 나와요. 모르면 어떡해요? 심장 덜컥 내려앉아요. 와, 씨발, 그때 장진호가 외우라고 할 때 외울걸. 왜 안 외워가지고 내가 여기서 수능 시험장에서 이런 후회를 하고 있나 싶다니까. 진짜야. 내 말 허투루 듣지 마세요. 알겠죠? catalog 쓰세요. 목록을 작성하다의 뜻입니다. 목록을 작성하다의 뜻이에요. seize는 무슨 뜻이라고? 붙잡다의 뜻이라고요. 너희들 이런 게임 아는지 모르겠네. 스타크래프트라고 세계를 주름잡았던 <laughs> 게임이 있습니다. 롤 이전에는요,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거기에 시즈 탱크가 있어요. <laughs> 아세요? 시즈 탱크? 뭐 하는 거예요? 땅 깊숙이 딱 자기 자리 잡아놓고 고정해놓고 대포 쏴대는 탱크를 <laughs> 시즈 탱크라고 합니다. 아세요? 자, 시즈 탱크 뭐 하는 애예요? 땅 붙잡고 대포 쏘는 애들입니다. 알겠죠? 자, 1번부터 한번 가볼게. 잘 봐봐. Some prominent journalists say that. 이 표현 밑줄 그세요. 몇몇 저명한 저널리스트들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몇몇 F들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T들은 공감 능력이 떨어져 라고 이야기를 한대. 이거 뭐 하는 표현이에요? 통념 제시하는 표현입니다. 쓰세요. 통념 제시하는 표현이에요. 당연히 뒤에 뭐 있겠어, 얘들아? But 밑줄 치시고 비판, 반박이라고 쓸게요. 비판과 반박이 등장하게 될 거라고. 이거 기출됐을 때 이렇게도 나온 적 있어요. 몇몇 심리학자들은 some psychologists say that 이런 표현으로 지문을 시작해서 출제한 문제도 있습니다. 만점 완성반 시즌 4 단계에서 학습할 거예요. 자, 보자. 고고학자들은요, 반드시 보물 사냥꾼들과 함께 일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한대. 왜요? 보물 사냥꾼들은 맨날 보물만 사냥했겠지. 남의 무덤 들어가가지고 이 새끼 보물 좋아, 반짝반짝거려 이런 거 사냥했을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은 아주 귀중한 역사적인 유물들을 축적해 왔을 거야. 뭐 할 수 있는? 과거에 대해서 많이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유물들을 축적해 왔을 거라고요. 그쵸? 자, 그러나 필자는 이렇게 생각해. 고고학자들은 이 도굴꾼들과 협력하도록 요청되지 않는다고. 얘들아, 요 도굴꾼들 바로 앞문장 붙여보세요. 누구야?
보물 사냥꾼들이겠지. 이 보물 사냥꾼들과 협력하도록 요청되지 않는다고. 얘네 또한 뭘 갖고 있어? 귀중한 역사적인 유물들을 갖고 있지만 이 사람들과 협력하면 안 된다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밑줄 쳐볼게. Quest for profit. 이거 뭘 추구하는 거니, 얘들아? 돈을 추구하는 거죠. 이익을 추구하는 거지. 뒤에 search for knowledge. 이건 뭘 탐색하는 거야? 지식을 탐색하는 거지. 필자가 봤을 때 얘네 둘은 공존할 수 있어요, 없어요? 공존할 수가 없어요. 그쵸? 무엇 때문에? 시간 요인 때문에 공존할 수가 없대. 요 문장 정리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이익을 추구하는 거, 그리고 지식을 탐구하는 거. 이건 어떤 개념이라고? 대립되는 개념이라고. 무엇 때문에? 시간 요인 때문에. 요 맥락이 뜬금없이 나오진 않았을 거야. 그치, 얘들아? 그럼 이익을 추구하는 쉐키들 앞에 누구 있어요? 누가 이익을 추구해요? 도굴꾼들이요. 그쵸? 도굴꾼들. 그럼 얘네는 도굴꾼들이 이득을 추구하는 거야. 그럼 지식을 탐구하는 애들은 누구예요? 무슨 학자들이요? 고고학자들이요. 그쵸? 고고학자들이요. 그래서 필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야, 도굴꾼과 고고학자는 함께 뭐 할 수가 없어? 공존할 수가 없어. 왜? 이익 추구와 지식 탐구는 뭐 하기 때문에? 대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요인이요? 시간 요인 때문에 대립하게 된다고. 가볼게. 다소 놀랍게도요. 한 고고학자야. 잘 봐봐. 근데 무슨 고고학자야? 보물 사냥꾼 회사에 소속된 고고학자야. 얘네들은 지식을 추구하는 애들이에요? 아니면 이익을 추구하는 애들이에요? 이익을 추구하는 애들이죠. 밑에다 쓸게. 이익을 추구하는 애들이야. 얘네는 이익을 추구하는 애들이야. 돈을 쫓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한대. 야, 고고학자들에게 6개월만 주어지게 된다면, 6개월 정도의 시간만 있다면 뭐 하기 위해서? To study shipwreck artifact. 이 난파된 유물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6개월만 주어지게 된다면, 6개월만 딱 나에게 시간이 있으면 no. 뒤에 있는 is 연결시켜서 해석해 봐야 되겠죠. 역사적 지식은 발견되지 않아. 말 돼요, 안 돼요? 말 안 되죠. 그쵸? 팔리기 전에 나한테 6개월만 줘. 역사적 지식은 발견되지 않을 거야. 말이 안 되잖아. 그쵸? 역사적 지식은 충분히 뭐 할 수 있을 거라고? 발견될 수 있을 거라고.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습니다. 그쵸? 얘네들은 found가 아니라 로스트 정도로 바꿔주는 게 논리적으로 맞겠다고. 이익을 추구하는 애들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6개월이면 탐구 충분하다고. 더 길게 시간 끌 필요도 없다니까. 6개월만 딱 줘. 어떠한 역사적 지식도 사라지지 않게 내가 만들어줄게. 충분히 내가 다 탐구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쵸? 다음 문장 잘 봐봐. On the contrary. 밑줄. 이와는 대조적으로 색깔 바꿉니다. On the contrary. 고고학자와 쪼수들이에요. 쪼수들. 고고학자와 쪼수들. 근데 어디에 있는? 국가기관 내에 소속돼 있는 고고학자와 쪼수들이야. 얘네들은 앞에 있는 이익 추구와 대조니까 뭘 추구하는 거야? 지식 탐구를 추구하는 애들이겠죠. 이 지식 탐구를 추구하는 애들은요, 이렇게 얘기한대. 뭐라고 얘기한대? More than a decade. 밑줄 more than a decade. Decade가 몇 년이에요? 10년이죠. 10년 이상의 기간을 필요로 하게 된다고. 단지 뭐 하기 전에? 그들이 모든 발견물에 대한 목록을 작성하는 것만 해도 몇 년이 걸린다고요? 10년이 걸린다고요. 아니, 무슨 개소리야. 6개월은 무슨. 10년은 있어야 연구의 목록 정도를 작성할 수가 있는데 6개월 가지고 택도 없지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얘들아, 시간 요인이 대립을 만들어주는 거 맞아요? 맞죠? 시간 요인이 대립을 만들어줘요. 자, 문장 끝까지 읽어볼게. 그리고 나서 얘네 목록을 작성하고 나서겠죠. then은 사건의 전후 관계를 나타내니까. 목록을 작성하고 나서 이러한 발견물들을 해석하기 위해선 뭐 해야 돼? 러시아어도 배워야 되고요. 불가리아어도 배워야 되고요. 로마니아어도 배워야 돼요. Without which 해석 어떻게 해요? 그것 없이는 이라고 해석하겠죠? 그런 것 없이는 그들은 절대로 진정한 이 유적지의 특성에 대해서 파악할 수가 없을 거야. 학습할 수가 없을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핵심은 뭐야, 얘들아? 이익 추구와 지식 탐구 사이의 대립적 개념이 성립하는 것. 요걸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해. 무엇 때문에? 시간 요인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정답 몇 번? 2번. 이렇게 가는 게 가장 핵심이죠. 자, 그리고 3번 같은 건 너희가 catalog 같은 건 실제 만약에 내가 단어의 뜻을 몰랐더라도 목록을 작성하다라고 하는 맥락을 어느 정도 뭔가 지식을 탐구하다라고 하는 맥락을 어느 정도 이해를 했다면 이 반의어를 찾기가 어렵다는 걸 인식할 수 있어야 돼. 그쵸? 그래서 정답을 구성하기가 되게 까다롭고 어려운 단어가 3번입니다. 이런 걸 정답으로 골라서는 안 돼요. 자, 11번까지 전체 clear. 12번 문제 한번 가볼게.